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7월 10일에 있던 고3 영어 모의고사 32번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런 문법들이 이제 들어있었는데요. 네, 이건 정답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역사에서 권력은 나온다. 오직 부분적으로만. 자, 뭐로부터요? 자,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왔습니다. 아는 것으로부터 진실을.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전치사 뒤에는 이제 목적어 자리라서 명사 계통이 와야 되는데 동명사가 왔는데요. 여기 명사를 쓰시면 안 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전치사 뒤에 이제 명사, 동명사, 여기 명사죠? 네, 둘 다 가능해요. 여기까지는 맞았지만 여기를 보시면 이제 새 신제품을 개발한다는 뜻인데 신제품이라는 이제 목적어를 받기 위해서는 동사의 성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명사는 안 됩니다. 명사는 동사의 성질이 없기 때문에 목적어를 받을 수 없고요. 동명사는 동사의 성질이 있죠. 그래서 동명사가 맞습니다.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목적어가 있죠, 여러분. 그래서 동명사가 와야 됩니다. 명사 오면 안 됩니다. 자, 그것은 또한 온다. 자, 뭐로부터의 능력. 자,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죠, 여러분. 유지할 수 있는 능력, 사회적 그 질서를 많은 사람들 간에. 자, 여러분 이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데리고 오는 이런 명사들 있죠. 명사들을 제가 여기 쭉 나열해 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해할 수 있는 능력, 적응할 수 있는 능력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나 당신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여기 등위 접속사죠. 등위 접속사가 나오면 항상 병렬을 생각하셔야 돼요. 이 to부정사에 이게 병렬이 다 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라늄 광석을 채굴할 사람들, 그리고 건설할 사람들, 핵 원자로를 그리고 제공할 사람들, 음식을, 네, 이렇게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건설 그 노동자들, 그리고 광부들, 그리고 물리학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 이게 부대 상황이 나와 있거든요. 네, 부대 상황은 이제 분사구문 부대 상황인데요. 동시에 일어납니다. 뭐뭐 하면서 이건데 목적어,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런 것들이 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목적어, 목적보어 관계가 능동관계일 때 현재 분사고, 네, 수동일 때 과거 분사예요. 그래서 꼬리를 흔들면서 이렇게 능동관계, 눈을 감은 채 이렇게 나와 있고요. 형용사, 부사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기서는 이제 수백만의 사람들이 더 일을 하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들을 유지, 저, 지, 지, 지탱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지원하기 위해서. 네, 그 외의 모든 자세한 것들은 여러분 제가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